그러니까 필기 합격 커트에서 제가 십이 점 몇 점 높게 합격을 했어요. 어, 저는 초수였거든요. 음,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어, 그 전까지는 공부를 하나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가지고 와이프가 지나가지고 <laughs> 그 거기서 밥을 먹고 저녁을 먹고 그 저녁 열 시에 문을 닫아요. 거기가 보통 지스쿨 자습실 기준으로 뭐 다른 자습실도 대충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딱 끝나는 거예요. 이제 출퇴근이란 개념이죠. 그냥 출근해서 공부를 하고 딱 식사 시간 두 번 가지고 저는 낮잠을 잤어요. 낮잠을 잤어요. 음, 뭐 같이 공부했던 게 합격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보고 맨날 그랬어요. 그렇게 잠자는데 어떻게 다 외우냐. 합격할 때 제가 점수를 확인했었는데, 음, 제가, 음, 그때 십육 학년도 임용이 어, 뽑는 인원 열네 명이었어요. 합격 커트가 육십 점 육칠이었습니다. 필기 합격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저희 때는 <laughs> 저희 때는 그 점수를 못 봤어요. 일 차 합격하면 일 차 점수 보여주잖아요. 지금은. 저희 때는 최종 결과가 나와야지만 내 점수를 알 수 있었어요. 일 차를 떨어지더라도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내가 일 차를 몇 점으로 떨어졌는지 몰랐어요. 어, 그게 되게 답답했죠. 그 되게 답답한 것 때문에 제 다음 연도 십칠 학년도 임용부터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제 점수는 칠십삼 점 삼, 삼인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필기 합격 커트에서 제가 십이 점 몇 점 높게 합격을 했어요. 어, 저는 초수였거든요. 음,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 어, 그 전까지는 공부를 하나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다른 교과는 제가 뭐 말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음, 다른 교과는 모르겠지만, 어, 체육교과에서 운동선수 출신들이 겁먹고, 음, 체육교사를 내가 될 수 있을까? 뭐 제가 대구에서는 최고 높았어요. 필기 합격 점수로 따졌을 때. 최종점으로 따졌을 땐 제가 네 번째였나? 어, 제가 실기를 진짜 못했거든요. 일 차 기준으로 운동선수 출신 그 지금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 어, 임용을 준비할 때 뭐 내가 뭐 어떤 걸 해야 될까를 고민할 시간은 없어요. <laughs> 아, 그냥 하는 거예요. 그 커리큘럼에 맞춰서. 어, 아, 제가 그 뭐 좀 보여드릴까요? 음. 그러니까 이게 보이시나? 이게, 어, 제가 만들었던 그 수첩 같은 거예요. 그 암기장 같은 거. 어, 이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스포츠 그 교육학이죠. 어, 스포츠 교육학에 보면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 체육 수업 내용 선정의 준거, 체육 수업 내용 선정의 준거. 이거를, 어, 저는 모든 걸 다 청킹으로 외웠어요. 음, 저희 스터디 애들은 거의 다 청킹으로 외웠던 것 같아요. 제가 청킹을 했거든요. <laughs> 제가 스터디 장이니까. 어, 그래서 이제 청킹을 할 때 여기 동그라미 쳐진 거 보이시죠? 어, 동그라미 쳐져 있는 거, 글자에. 어, 잘 보이시나?
그 체육 수업 내용을 선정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준거라는 거죠. 뭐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선정을 할 것이냐. 뭐 그때 수업 용기구와 시설이 활, 시설 활용이 가능한 내용이냐, 내가 하려는 수업이 교사의 지도 능력이 가능한 내용이냐, 내가 가르칠 수 있냐, 뭐 학교 또는 지역사회 요구에, 요구와 밀접한 내용이냐, 체육과 학습 목표에 일치하는 내용이냐, 뭐 학교가 지향하는 교육 철학과 일치하는 내용이냐, 학습자의 흥미 요구 능력 또는 수준에 맞는 내용이냐, 뭐 이런 것들을 외웠는데 사실 이게 뭐 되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만들었어가지고 이런 것까지 있는 건데, 이건 뭐 그 과목 안에서 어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저는 그것까지 다 만들었었거든요. 이거를 보면 제가 나는 미팅에서 수지를 지목하는 철학이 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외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외운 건 수지 지목 철학이었어요. 수지 지목 철학. 음, 그래서 이제 체육 수업 내용 선정의 준거라고 하면 수업 용기구와 시설 활용이 가능한 내용에서 숫자를 외우는 거예요. 수. 교사의 지도 능력이 가능한 내용에서 지자를 외우고, 학습 또는 학교 또는 지역사회의 요구와 밀접한 내용은 지자를 또 외우죠. 체육과 학습 목표와 일치하는 내용, 목표를 외우고, 학교가 지향하는 교육 철학과 일치하는 철학, 그러니까 핵심 포인트를 찾는 거예요. 수업 용기구, 지도 능력, 지역사회, 목표, 철학, 학습자의 요구, 요거잖아요. 그 이렇게 해서 여섯 글자를 따는 거죠. 여섯 글자를 따서 청킹 다 해보셨겠지만, 근데 그 청킹의 포인트는 청킹 했는 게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청킹을 땄어요. 그래서 청킹을 땄는데 그 청킹 자체를 기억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나중에 되면. 처음에는 쉬워요. 처음에는 뭐 이십 개, 삼십 개, 뭐 백 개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어, 나중에 제가 전 과목을 다 청킹을 따고 나니까 팔백 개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 팔백 개를 다 외우려면 청킹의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청킹의 스토리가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어야지 그 청킹이 생각이 나요. 뭐 제가 아까 여기에 어, 수지지목 철학이라는 걸 청킹을 외울 때, 그러니까 숫자, 지자, 지자, 목자, 철자, 학자 요렇게 여섯 가지의 그 딱 음절이 있잖아요. 음절이라고 하는 게 맞나? 뭐 어쨌든 그게 있으면 이걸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사실은 관건이에요. 그래서 그 청킹을 만들 때는요, 그 청킹은 자, 그 청킹 자체를 외우면 찾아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 나는 수지 지목 철학을 외웠어요. 수지 지목 철학을 외웠는데 그 청킹이 뭘 의미하는지를 다시 또 찾아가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그러니까 하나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수많은 그 내가 외워야 되는 그 방대한 양의 이론 중에서 하나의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수지 지목 철학이 뭐였지? 어, 수지 지목 철학, 그, 어, 수업 용기구. 어, 그래. 아, 체육 교육 그 내용 선정 준 거구나, 이게. 어, 맞다, 그거였다. 그러면서 이제, 아, 수업 용기구, 수지, 지, 지, 뭐지? 지역사회 요구, 어, 지, 수, 지, 지, 어, 지 한 개가 뭐였지? 지도 내용이구나. 어, 지도 능력이구나. 어, 지, 목, 목표구나. 철, 어, 학교 교육 철학이구나. 학, 학습자 요구. 요렇게 쭉 이어가는 거예요. 그, 이게 매일 보게 되면 뭐 저, 저는 지금 이제 공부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사 년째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잘 모르겠지만, 그 청킹이 그때는 이런 식으로 땄을 때 저희가 인출 스터디를 했었거든요. 일요일 날 같을 때 뭐 한 달에 한 번, 뭐 일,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모이면 뭐 거의 지금 매주 두세 번씩은 모였었는데, 그때 모였을 때 인출 스터디를 하면 일요일 날 하루 동안 그 스터디 룸을 빌려서 네 시간 정도, 세 시간, 네 시간 아니었나? 한 세 시간 정도 빌려서 인출만 했던 것 같아요. 저 외웠던 거 전부 다. 모든 수업이 다 끝나고 진도가 다 나가고 나면 암기하는 거잖아요. 암기하고 이해하고, 암기하고 이해하고 할 때 그거를 쭉 이어서, 쭉 이어서 인출하는 스터디를 했었어요. 음. 뭐 안 믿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저거 다 외웠었습니다. 그 하나도 빠짐없이 다 외웠었어요. 그, 그래서 문제만 딱 보면 빠바바박 나왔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진도 나가는데 한 칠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팔월 달부터 모의고사를 쳤던 것 같은데, 그 모의고사를 칠 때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정확하게 인출될 수 있느냐에 대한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 평가를 할 때 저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이 차이가 좀 큽니다. 네. 어, 뭐 제가 이 편집하는, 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에 음, 제가 띄워놓도록 할게요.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그러니까 이천십육 학년도 임용을 칠 때 이의치음 미음 선생님 모의고사를 쳤을 때 성적이 어떻게 나왔었는지. 저는 그때 초수였거든요. 그 해에 공부를 처음 했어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 배운 걸, 아니, 그러니까, 음, 저번 달에 배운 걸 오늘 모의고사를 쳤을 때 성적인 거죠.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걸 다시 공부해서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래서 점수가 저, 잘 나왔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도 있긴 해요. 음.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그거고요. 어, 일요일날 쉬시는 분들도 계세요. 일요일날 쉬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일요일날 쉴 수가 없더라고요. 일요일날 못 쉬어요. <laughs> 어, 그 제가 얘기 드리는 기준은 그 운동선수 출신의 초수 응시생 기준으로 일요일에 쉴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더라고요. 제가 뭐 잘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쉴 시간 없습니다. <laughs> 일요일 달부터 모의고사를 계속 쳤는데 그 미니 모의고사처럼 이렇게 치는 걸 이의치음 미음 쌤이 하세요. 지금도 하시는 것 같던데, 음, 그거 계속 쭉 치다가 어, 좀 불안한 느낌 있어요. <laughs> 그 강사쌤들마다 이제 특징이 좀 있잖아요. 그 불안한 느낌이 조금 있어서 어, 저는 그 기읍, 히읗, 기읍, 예, 기읍, 히읗, 기읍 선생님의 뭐 강의를 인강으로 다시 들어요. 팔월 달부터였나? 네, 팔월 달부터 인강으로 다시 들었어요. 일요일날 날을 잡고 스터디원들이랑 모여가지고 인강을 들었죠.
음, 그래서 그 두 달인가 만에 다 들었던 것 같아요. 시월 조금 넘었을 때까지 스터디를 계속 하다가 십일월 정도 들어서는 각자 알아서 이제 공부 내용을 정리하고 시험을 치자, 그래서 파이팅 한다 이러고 헤어져서, 어, 그러고 나서 시험을 치고 이 차까지 최종 합격을 하고 나서 만나가지고 처음으로 술을 마셨습니다. <laughs> 일 년 동안 있으면서 그 나이 먹은 성인들끼리 술 한잔 안 하고 이렇게 친목을 도모하면서 지내기가 쉽지 않죠. 쭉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네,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운동을 했던 유도 선수 출신이고요. 음, 운 좋게 이제 유도 청소년 대표도 잠깐 했었고요. 잠깐 해서 그때 그분들이 기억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왕기춘, 조준호, 조준현 이런 선수들이랑 뭐 직지컵이라고 하는 국제대회도 같이 나가봤고, 청소년 국제대회. 그리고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운동을 하고 나서 음, 졸업을 하고 학사장교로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 와서 다른 일을 한 일 년 가까이 하고 스물아홉 살 때 시작했습니다. 일 년 공부했죠. 일 년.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 첫째 주까지 공부해서, 음, 초수로 이천십육 학년도 체육 임용을 대구에서 네, 필기를 수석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이 영상이 뭐 그 준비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 안에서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간 유도를 했던 유도선수가 임용을 일 년 만에 수석으로, 아, 필기예요. <laughs> 필기 점수만, 필기 점수를 수석으로 합격한 썰이었습니다. <laughs> 네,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혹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뵐게요.